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정이 생일 축하합니다.
와, 와.
동현아, 누나한테 생일 축하해 한마디 해.
생일 축하해.
끝이야?
누나, 네.
누나 사랑해도 안 해?
엄마 사랑하잖아.
누나 사랑해, 하나?
아차.
누나.
엄마, 우리 유치원에서 여거 이렇게 케이크 묻혀가지고 여기 코에 묻히고 좋아하는 친구 코에 묻혀줬다. 그래서 사진 찍었어.
진짜 재밌었어?
유치원에서 한 게 더 재밌어.
집에서 하는 거는?
별로 재미없어.
자, 자르자.
여기서 아, 누나가 같이 하자 그럼.
왜 이렇게 흐리게 나오냐?
같이. 같이 하자. 이렇게 했는데. 야, 너가 가리 누나 누나 애를 보냈잖아. 내가 아파할래.
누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너해.
결론 내잖아. 누나 다음에 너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. 바르게 잘라. 이거. 그리고 세로. 나 초코는 자르면 안 되지. 아니, 쭉 내려. 아, 차가.
먹자.
축하합니다. 유정이 생일 축하합니다. 유정이 사랑하는 신유정 생일 축하합니다. 유정이.
이렇게 찍어. 코해, 코해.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아!
끝에.
아!